에리오는 뭐임이요? 그 발언 철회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우리 귀여운 에리오를 모를 수가 있어. 전파녀와 청춘남의 히로인입니다. 어떻게 우리 에리오를 모를 수가 있어. 어떻게 우리 에리오를 모를 수가 있어. 진짜 동년배분들 중에서 애니를 안다고 싶은 사람 중에서는 최고로 칭할 수 있을 겁니다. 저 이거 집에 피규어도 있다고요. 한정판, 어? 이제 어디서도 못 구한다. 저도 이제 거의 딸 같은 존재죠. 아니 진짜 이거, 아니 이거 봐. 왜 옆에 안 나와 이씨. 아니 미친놈인가 이거. 아니 토와 매매요? 아실 분들이 왜 그럴까? 40대론 보이지 않는다. 선 넘네. 이야, 나도 인정하는 거긴 한데, 이쁘긴 하지. 숙모님 인정이지. 유부녀인데요. 남편은 없습니다. 진짜 가슴이 웅장해지긴 하다. 금발 노관 40대 역해라고 그런 게 있어. 아니 왜 얘랑 비슷해 미친놈들아. 얘는 아니지. 얘 40대야? 얘 40이네? 이게 어떻게 40이냐? 미친 거 아니냐? 어떻게 이렇게 생긴 게 40이냐? 누가 봐도 20대 자기의 특성을 잘 보여주는 그런 여성으로 보이는데 어떻게 40 이상이냐? 아니 미친 거 아니냐? 게임적 허용인데 넘어가자고요. 그리고 보시면 몬토팝이 땡겨. 아니 저도 인정하긴 하는데요. 거기까지 합시다. 보시면 니와마코토가 남자 주인공인데요. 얘랑 그다음에 이 미운의 류코라는 친구와 이제 약간 썸 타는 사이인데, 근데 일단 얘네들은 친척입니다. 근데 일본은요 사촌끼리 결혼이 가능해요. 법적으로는 가능합니다. 아무튼 얘 그거 움짤 없냐? 병아리 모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개귀여운데 그게 왜 없냐? 6천이라고? 그렇게 멀었나? 아, 숙모니까. 아니 이게 얘도 보면, 아니 이거 그래서 이 막 왔다 갔다 거리는 짤 갖고 아주 많은 양상이 있었던 그런 아이입니다. 얘도 귀엽거든? 난 얘도 좋아. 아, 이거 진짜 레전드임. 이거 다 갑갑하다고 이렇게 막 움찔움찔거리다가 파 하는데 개귀여움 진짜. 얘도 정말 귀여운 캐릭터입니다. 귀여운지만 골라서 한다고. 진짜. 아, 이거. 답답하다고 빼고 난 다음에 패한 거임. 혓바닥 내미는 거 개귀여움. 아, 진짜 이거 사과사탕도 개레전드네. 아니, 이거 갖고 이지랄 해놨다니까요, 위치. 아, 일반인들도 보고 있다고요. 이 페고하는 이상 일반인은 없습니다. 진정해 주십시오. <laughs> 얘는 그냥 뭐 이런 캐릭터가 좋아한다면 뭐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냥 뭐 없습니다. 그냥 친구입니다. 보시면 미술부의 유령부원이다. 뼈 때리네라고요? <laughs> 아, 이것 봐. 아이, 얼마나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아직 일반이라 말한 시점에서 여러분 아직 순수한 거라고요? 이야, 여긴 이문대 야가밖에 없습니다. 저게 팩트지. 아이 바보 어떻게 사랑 안 할 수가 있냐. 네, 맞아요. 당신은 이미 씹덕이에요. <laughs> 봐봐, 2011년 최고모의 토너먼트 결승전까지 진출했다고. 해당 캐릭터가 결승 진출하면서 샤프트 캐릭터의 최초 우승을 확정지었다. 결국 준우승. 우승할 뻔했는데 누가 이겼는데? 아케미 호무라? 아니, 미친놈들아. 어떻게 마마무한테 질 수가 있어. 야, 나 호무라보다 이 홀라한데? 어떻게 우리 에리오가 2등을 할 수가 있어? 이해가 안 가네. 아니, 현실적으로 이게 말이 돼? 어떻게 우리 에리오가 질 수가 있냐고. 아니, 어떻게 이런, 호무라가 왜. 아니, 미친놈들아.
이거 씨, 위아래 한번 찌그러든 것 같은데. 이거 얼마나 황금 밸런스냐 이 미친놈들아. 너희들이 그렇게 환장하는 여고생이라고. 저거는 여중생이잖아 이씨. 아닌가? 중학생 아님? 맞지 않나? 여중생 아님? 암튼 여고생이라고 너희들이 환장하는. 그리고 약간 귀여움도 있으면서 이제 히키코모리 기질에다가 또 뭐라고 더 설명해줄까? 약간 댕청미가 있는 거라고. 어떻게 그걸 다 포함하고 있는 캐릭터가 질 수가 있어. 비니유 별로야? 여러분, 한국 여자들 평균 A컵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H에서 G컵은 현실에 없으니 제발 현실 직시해주고 살아주시길 바랍니다. 보시면 이분 빼고 다 빈유예요. 어쩔 수 없어. 흔히 예? 예? 아니, 나 이거 볼 때 학생이었어요. <laughs> 그냥 딸 같은 마음이라고 했잖아. 내가 무슨 여자친구나니 마누라래? 제 마누라는 따로 있습니다. 아니, 제 마누라는 따로 있어요. 왜 그러세요? 여기 있네. 이게 제 마누라입니다, 여러분. 이쁘죠?